예, 앞뒤 보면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네, 한 주간 우리가 또한 말씀을 듣고 나아갈 때 감사가 넘치는 또 한 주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많은 이제 청년들이 20살이 되면 교회를 떠나갑니다. 이러한 모습은 이제 모태 신앙으로 신앙생활을 해온 청년들과 또 학업과 또 직장을 위해 부모님의 품을 떠나 타지로 떠나는 청년들에게 빈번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교회를 떠나는 것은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신앙의 사춘기 시기에는 부모의 신앙이 내 신앙으로 이어지지 않는 것이 이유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중학교 때까지는 아침에 교회 가라고 깨워주는 부모도 있고요. 주일 아침에 눈을 뜨면 당연히 교회에 가야 하는 분위기 속에서 관성의 법칙처럼 교회로 발걸음을 하지만 이 부모의 곁을 떠나 타지 생활을 하다 보면 이제 정말 나의 의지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내 신앙이 없는 이 청년들은 또한 믿음을 포기하고 쉽게 교회를 떠나가게 됩니다. 특히 이전까지는 주일 성수에 지키지 않으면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신 것처럼 죽는 줄 알고 있었는데 이 실수든 고의든 또 주일에 늦잠을 자게 돼서 예배를 빠지게 되면 죽는 줄 알았던 주일의 내 삶이 이제 겉으로 느껴지게 편해지고 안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두 번 예배를 빠지다가 결국 교회와 멀어지고 발걸음을 끊게 되는 여러 청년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또 20살이 되면 이 세상에 재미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불타는 금요일, 불금이라고 하죠. 그렇죠? 토요일 밤이 새도록 즐거움을 쫓아 생활하다 보면 주일 예배를 빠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관성의 법칙처럼 예배를 드리지 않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보통 청소년 시기에 경험하는 사춘기가 있습니다. 이 사춘기는 그때 원래 그런 거야 하면서 시간이 지나면 정신 차리고 다시 돌아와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신앙의 사춘기는 이때 신앙을 잃어버리면 평생 돌아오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신앙의 사춘기를 잘 견뎌내고 진정으로 내 신앙을 가진 자들은 열정으로 뜨겁고 식음은 있겠지만 대부분 믿음을 쭉 지켜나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흔들림이 있을지라도 이 신앙은 꼭 지켜나갑니다. 그렇다면 신앙의 사춘기를 잘 지나가고 내 신앙의 자리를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모든 사물도 사람도 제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우리 주일 난이 1부, 2부만 되면 우리 각자의 맡은 자리에 앉는 자리에 앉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사람들도 제자리에 있어야 되고 사물도 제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아름답고 형통합니다. 특히 우리 인생을 위해서는 영혼이 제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내 인생은 영혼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요한 3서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요한 3서 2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여기에 동료의 영혼이 잘되기 바라는 사도의 경건한 기원이 있습니다. 이 영혼의 잘됨은 하늘나라에서 비롯된 가장 축복입니다. 그의 영혼이 잘되며 아울러 몸의 강건함을 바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에 기록한 대로 태초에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모든 피조물은 제자리가 있습니다. 그 한가운데 만물의 영장인 인간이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에 거기에는 하나님을 닮은 존재라는 의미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사는 존재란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제자리는 어디입니까? 하나님 앞입니다. 하나님의 제자리를 떠나 인간을 위해 해주신 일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3장 15절에 나와 있습니다. 인간을 범죄하게 만든 사탄에게 하신 저주의 말씀인데요. 그 안에 인류를 구한 구원의 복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3장 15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여기서 여자의 후손은 동정녀에게 잉태되어 탄생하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이 말씀에 이어서 이사야 7장 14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이어서 7장 14절에 이어 예언을 거쳐서 마태복음 1장 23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이사야 7장 14절에서 예언된 말씀이 마태복음 1장 23절에 성취되었음을 알려주고 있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은 제자리에서 떠나간 인간의 죄를 사하심으로 의롭게 하셔서 제자리인 하나님 앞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원리를 잘 설명해 주는 말씀이 우리 누가복음 15장에 있는 탕자의 비유입니다. 탕자의 제자리는 어디입니까? 결국 아버지 앞입니다. 나중에 재산을 탕진하고 알거지가 되어서 아버지가 생각나서 회개하고 귀가합니다. 누가복음 15장 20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버지의 아들로 제자리를 찾은 것입니다. 여기서 아버지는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설명하는 것으로 우리의 제자리는 하나님의 앞이라는 사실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요나서는 하나님 앞 제자리에서 이탈했다가 다시 제자리에 돌아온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다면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길은 내리막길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치면 그 순간부터 내리막길을 걷게 됩니다. 그러면 먼저 요나가 어떻게 이 자리를 이탈했다가 제자리에 돌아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요나서 1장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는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앗수르는 이스라엘 적대 국가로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무리하게 조공을 요구하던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모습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악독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에 요나를 급히 파견했던 이유입니다. 만약 니느웨 백성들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방치하셨을 때 그 결과 니느웨 백성들의 멸망임을 불을 보는 분명한 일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라는 말씀을 들은 요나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요나가 하나님을 피해 도망자로 되기로 결정한 다음부터 요나는 내리막길을 걸었습니다. 3절에 보면 요나는 욥바로 내려갔고 그리고 그는 다시스로 가는 배를 내려갑니다. 개역성경에 보면 배에 올라탔다고 번역되어 있는데요. 원래 사용되던 단어는 내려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5절에서 요나는 배 밑층으로 내려갔고 결국 요나는 바다에 던져져 바닷속까지 내려갑니다.
요나서 2장 6절에 보면 바다 깊은 곳 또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다고 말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같은 단어를 반복하면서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는 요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려감을 통해 요나 상태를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치는 요나의 삶을 계속해서 내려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나를 그냥 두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리에 돌아올 것을 촉구하죠. 그 말씀이 1장 4절입니다. 우리 1장 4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아멘. 깊이 잠든 요나를 깨우고자 큰 폭풍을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요나는 깨어나지 않았습니다. 난리가 난 가운데 선장이 그를 발견하고 흔들어 깨워 하나님께 기도하려고 다그치죠. 그 말씀이 요나서 1장 6절입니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은 선장의 발언이 당시 상황에 대한 그의 인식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즉 선장은 자신들의 온갖 기술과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한 노련한 대응으로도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이 당시 상황이 어떠한 신적 존재의 섭리임을 인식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클라이브 스테이플스 루이스가 한 말인데요. 고난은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영적인 잠을 자고 있을 때 하나님이 고난을 통해서라도 우리를 깨우신다는 것입니다. 보통 말씀으로 듣지 못하니까 고난을 통해서 큰 소리 외치듯이 깨우십니다. 요나는 마침내 자신의 불순종의 죄로 인해 이 사단이 난 것임을 깨닫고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하기 위해서 자신을 바다에 던지라고 말씀합니다. 선장과 배에 탄 사람들이 감히 던지지 못하고 머뭇거리자 단호하게 요구합니다. 그의 회개가 진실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도무지 폭풍이 가라앉지 않으니까 하는 수 없이 그를 바다에 던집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풍랑이 가라앉았습니다. 15절에 보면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짐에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일반적으로는 풍랑이 거세게 일던 바다가 잠잠해지는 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15절은 요나가 던져지는 순간 곧 잠잠하게 되므로 풍랑의 원인이 요나였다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은 바다의 풍랑을 일으키기도 하시고 잠잠하게 하실 수도 있는 전능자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요나의 목숨은 기적에 의해서 건짐을 받게 됩니다. 심판 도중에도 하나님께서는 자비를 기억하십니다. 요나는 해를 입는다기보다 놀라게 될 것이며 자기의 죄에 대한 징벌을 받는다기보다 자기의 음해로 환원될 것입니다. 요나는 여호와의 낯을 피해 도망하다가 그의 복수의 소나기에 빠지듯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서 하실 일이 많으시기 때문에 큰 고기를 예비해 두셨다가 그를 삼키게 하셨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것은 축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육신적으로는 고통과 두려움이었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 앞 제자리로 돌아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자리로 돌아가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주셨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도 질식하지 않고 소화액이 녹아내리지도 않고 살아남았습니다. 이것은 결국 승리입니다. 그러면 요나가 어떻게 제자리에 돌아왔는지 살펴보면 우리 각자 내게 있어서 할 자리가 무엇인지를 한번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의 자리입니다. 요나는 기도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무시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영성이 무디어집니다. 예수님은 위기 앞에서 오직 겟세마네를 찾았습니다. 겟세마네를 찾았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의 지명의 의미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겟세마네는 감람산에 있는 동산으로 기름 짜는 틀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무엇을 하셨는지 누가복음 22장 44절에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라는 말입니다. 즉 이 말씀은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마치 기름을 짜듯이 진액을 짜면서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다시 기도문이 열립니다. 기도의 자리로 들어간 것입니다. 요나서 2장 1절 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 내게 대답하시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아멘.
여기서 이제 스올은 무덤을 가리키는데요. 물고기 뱃속에서 마치 스올과 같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기도하는데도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훈련을 시킬 때도 있고 또는 열심히 헌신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쉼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훈련과 쉼을 같이 주시거나 훈련과 헌신을 함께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내가 정기적으로 기도하는 자리이기도 하겠지만 언제 어디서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에 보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기도하라는 것은 우리가 하루 24시간 눈을 뜨고 기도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24시간 살 수는 있습니다. 바로 이런 뜻입니다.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정기적으로 기도하고 나머지 시간에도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이게 바로 살아있는 영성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기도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무력해진다는 것을 사탄은 다 압니다. 그래서 사탄의 기도할 때 애용하는 대표적인 장애물이 있습니다. 바로 바쁜 일입니다. 바쁘다, 바빠 이럽니다. 성경은 우리를 향해 이렇게 권면하죠. 골로새서 4장 2절에 보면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여기에 나온 계속이란 단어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계속 기도하라 라는 것입니다. 응답받을 때까지 계속해야 한다. 지속적으로 드리는 기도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의 믿음이 드러납니다. 기도의 생활이 곧 믿음 생활입니다. 두 번째는 기도 생활을 체질화하라라는 것입니다. 바빠서 운동을 게을리하면 금세 살이 찌듯 기도를 멈추면 영적 비만이 찾아옵니다. 기도를 체질화해서 매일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이 됩니다. 여기에서 더해서 우리가 육체적 면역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운동도 하고 여러 가지 영양제를 챙겨 먹습니다. 그러나 영적 면역력이 강해지기 위해서는 우리 기도 생활을 체질화해야 됩니다. 혼탁하고 유혹이 많은 이 시대에 기도하는 사람만이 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바쁜 일의 유혹을 피하고 깨어있는 기도의 삶을 일깨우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말씀의 자리입니다. 요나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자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십니까? 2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요나가 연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복종하는 법을 배웠을 때 물고기 뱃속에서 생활의 막을 내립니다. 즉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는 그를 연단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르게 이해함으로 니느웨 구원이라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요나가 그 같은 사명을 감당할 마음 자세가 갖추어졌을 때 하나님은 물고기로 하여금 그를 육지로 토해내게 하신 것입니다. 말씀의 자리로 다시 돌아왔을 때 하나님이 요나에게 어떤 마음을 주셨는지 우리 요나서 3장 1절 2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은 그에게 다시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없이는 그 어떤 노력과 봉사도 주님 보시기에 부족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순간입니다. 말씀을 집중해서 듣는 순간은 주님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성실하게 윤리적으로 남에게 피해를 안 주고 조용히 큰 소리 안 치고 사는 삶, 중요하고 의미 있는 삶의 모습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 안에 주님 말씀 자리가 이런 것들 때문에 저절로 만들어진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자랑스러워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자존심이 말씀의 자리를 거부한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 어떤 것도 내 안에 예수님의 말씀의 자리를 빼앗을 수 없게 결단해야 합니다. 이것 때문에 치열하게 싸워야 하고 이를 악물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전도서 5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내 말을 삼킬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아멘. 형식적으로 화려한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말씀을 잘 듣는 게 훨씬 나은 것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어떤 총각이 여자친구와 결혼한 것을 결심하였지만 그 총각은 부끄러움이 많아서 여자친구를 만나지 못하고 매일 연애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런 일이 3주간 계속된 다음 드디어 그녀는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결혼한 사람은 연애 편지를 보낸 그 총각이 아니라 매일 편지를 배달한 우체부였습니다. 계속적인 접촉이 사랑에 이르렀고 결국 결혼으로 골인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주님과 접촉하게 되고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인자심이 어떠한지 그 맛을 보게 되면 더욱 말씀을 간절히 구하고 바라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가 어린 자식이 위험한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 무조건 그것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장난감을 주면서 그것을 버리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인자하신 주님의 맛을 대안으로 내어놓으면서 옛사람의 달콤한 죄악들을 버리게 한 것입니다. 죄를 버리고 말씀을 구하고 바라고 두드려서 구원에 이르도록 하나님 말씀의 자리를 지켜서 인생을 우리가 똑똑하게 형통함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사명의 자리입니다. 이제 비로소 요나는 진짜 선지자가 된 겁니다. 하나님의 그에게 주신 말씀대로 그는 순종함으로 사명을 감당합니다. 요나서 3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니느웨가 제법 큰 성읍인데 두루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즉 회개 메시지를 전합니다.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40일 이후에 멸망한다는 경고의 메시지를 들은 왕과 백성이 모두 회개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영생의 선물로 받는다는 의미 외에도 하나님 나라의 법을 따를 것과 하나님 나라의 안녕과 번영을 위한 제물로 갖는다는 것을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책임을 감당하는 자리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 부르심을 우리는 소명이라고 합니다. 이 소명의 자리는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모든 삶의 자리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교회에서 맡은 모든 직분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의 일터, 또 직장 등 삶의 모든 자리에서 부르심의 자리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목회자만 소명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각자의 고유의 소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모든 부르심의 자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을 이루기 위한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을 우리는 사명이라고 부릅니다. 즉, 소명은 사명을 이루기 위한 것입니다. 성경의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한결같이 이러한 소명의식과 사명의식이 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 이 땅의 복음을 증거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한 사명을 받은 사람입니다. 자신을 부르신 소명의 자리에 주께서 주 예수님께서 받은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라는 표대를 향해 달려가는 사람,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모두 대단한 성공을 거두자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의 형편이 어떤지 하나님 앞에 내 자리를 지키자는 말입니다. 혹시 요나처럼 제자리에서 이탈했다면 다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이런 동요가 있습니다. 우리 영여부 선생님들이라면 다 아는 그 동요인데요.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이 가사를 개사해서 하면 기도 제자리, 말씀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사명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우리가 항상 한 주간 지낼 때마다 제가 동요를 불렀잖아요. 이 동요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모두가 하나님 자리로 돌아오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